오봉수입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 오봉수입니다. 오봉수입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 오봉수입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 오봉수입니다. 어머니 건강하세요. 오봉수입니다.
아, 의원님.
네, 반갑습니다.
이렇게 추운 날, 아유, 영하 십삼 도입니다. 십삼 도.
예.
오늘 몇 시에 나오셨어요?
오늘 일곱 시 사십 분에 나왔습니다.
일곱 시. 어제도 나오셨잖아요.
예, 예.
아, 이게 뭐 좀 안 추우세요?
아, 좀 춥죠?
예. 근데 왜, 왜 나오셔, 왜 나와 계시는 거예요?
아, 새해에 우리 금천 국민들께 인사차 나왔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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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, 좀, 주민들이 뭐라, 뭐라 하던가, 좀, 뭐, 뭐, 힘내라고 응원해 주신 분도 많이 있나요?
예, 그렇습니다.
네.
예. 날씨 추운데 고생한다고 얘기도 듣고, 앞으로 잘 될 거라고 그런 격려 말씀도 듣고 그렇습니다.
예. 예. 의원님, 저 주민, 이제 구청장 애정자시잖아요. 출마 애정자.
예, 예, 그렇죠.
예. 주, 주민 잘 돼가고 계십니까?
예, 준비 잘 하고 있습니다.
반응은 좀 어떻습니까?
아, 예. 반응이 지금 다, 다음 구청장 꼭 한번 해야지 그런 주민들의 격려 말도 듣고 기분이 좋습니다.
예. 지금 보면 의원님만 국민의힘에서 나와 계시는 것 같은데, 어제 오늘 같은, 아, 왜 많은 분들 안 나오고 의원님 혼자 나오시긴 나오시는 거예요?
예. 아, 지금 날씨도 춥고 그래가지고 또 선거 기간이 좀 남아 있어가지고 이렇게 그 생활정치에 좀 약간의 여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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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그 하고 싶은, 의원님, 그, 그, 주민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은 한마디 해주십시오.
예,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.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새해에는 바라는 바 다 이루는 좋은 새해 되시기를 희망합니다. 새해 건강하십시오.
네, 네, 감사합니다.
오봉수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국민의힘 오봉수 인사드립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국민의힘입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국민의힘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국민의힘 인사드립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국민의힘 오봉수 인사드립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 좋은 하루 되세요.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국민의힘 인사드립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